들이 많습니다. 스마트폰은 여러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하거나 웹서핑을 하는 등 여러 가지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계기는 청소년은 다양한 그리고 수시로 인터넷을 이용하려고 그리고 새로운 서비스나 기술에 대한 정보를 새로운 서비스나 기술에 대한 호기심 때문에로 순서로 많았고, 성인은 알람시계, 달력, 일정관리, 음악 듣기 또는 다운로드 등을 이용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으로 제일 많았습니다. 이와 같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청소년은 오락 등의 여가를 즐기기 위한 위주로, 성인은 일생활과 관련한 서비스를 활용하고 있는 자료로 나왔습니다. 그럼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계시는 남모양과 김모군의 인터뷰를 차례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중학생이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인터넷 강의를 들어 공부도 할 수 있고 새로운 기사들을 빨리 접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 스마트폰으로 여가를 즐기는 등 스마트폰을 이용하는 것을 보고 스마트폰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스마트폰 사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주도까지 갔어?
성적이 안 좋아질수록.
이와 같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것이 여러 가지 이로운 점도 있지만 잘못 썼을 때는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SJJD 뉴스 박정수 기자입니다.